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손 앞에 오른 무릎 왼 무릎 올려서 자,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리 두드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발바닥, 발바닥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리 두드려. 자, 허리 잡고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귀 옆에 손, 무릎 들어서 옆으로 개구리처럼 발 들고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리 두드려주세요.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자, 오른손 들고 왼손 허리, 왼발 뒤로 빼고 무릎, 무릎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두드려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리 들어서 박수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리 두드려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다리 벌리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갈 때 팔꿈치 쭉 펴서 당겨주세요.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두드려주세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두드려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